자, 다음은 단추 구멍을 한번 뚫어 볼 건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단추 구멍 노루발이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건 특이한 점이 뭐냐면 이렇게 분리됩니다. 이렇게. 자, 이건 뭐냐면은 스판성이 강한 원단 같은 경우는 이제 톱니가 원단 밀기 때문에 잘 안 돼요. 그래서 요걸 장착하시면 스판성 원단 같은 경우가 앞뒤가 잡아주기 때문에 조금 더 원활하게 봉제할 수 있는 그런 장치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걸 장착하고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그냥 하나만 넣고도 봉제되는데 될 수 있으면 장착하셔가지고 쓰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끼워주시면 장착이 됩니다. 똑같이. 그리고 여기 이렇게 빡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원단을 잡아주면서 봉제하기 때문에 스판성 원단 같은 경우가 훨씬 단추구멍이 잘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끼워주시면 되시고요. 뒤쪽을 보시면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아이고, 빼셔가 볼게요. 이렇게 뒤쪽 보시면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다가 단추를 넣으시면은 단추 사이즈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사이즈만큼 단추 구멍이 파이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쭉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노루발 교체하시는데 전원 끄시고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빼시고 빼내주시고요. 자, 여기가 앞쪽이에요. 자, 앞쪽에 오도록 하셔가지고 똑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사이즈 맞게 이렇게 장착하시고요. 자, 윗실, 밑실이 모두 노루발 밑으로 가야 한다 그랬잖아요. 자, 버튼 눌러가지고 자, 빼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플레이트판 밑으로 가는 게 아니고 플레이트판 위로 실이 나와야 돼요. 자, 여기 주의하셔야 됩니다. 플레이트판 위로 이렇게 실을 빼주면 돼요. 자, 그러면은 윗실은 플레이트판 위로 가고 밑실은 플레이트판 밑으로 걸릴 거예요. 이렇게 장착하신 다음에 자, 원단을 넣어주시면 돼요. 플레이트판 사이에다가 이렇게, 밑에 아닙니다. 위쪽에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자, 쭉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단추구멍 팔 때는 단추구멍 위치 확인하시고 표시한 다음에 집어넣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노루발 내리신 다음에 자, 패턴 선택하시는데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단추 사이즈 패턴이 있잖아요. 저는 기본 패턴 한번 해볼게요. 자, 누르면은 여기 위쪽에 표시가 뜨죠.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레버를 내리세요 라는 표시거든요. 반드시 레버를 내리셔야 돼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왼쪽에 보시면 자, 실큐 장치 바로 뒤쪽에 레버가 있습니다. 레버를 끝까지 내리셔야 돼요. 이렇게 중간에 어정쩡하게 내리시거나 하시면 안 되고 끝까지 내리셔가지고 장착해 주시고 이 상태에서 봉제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정하시고 스타트 버튼 눌러서 시작하시면 돼요.
자, 원단 꺼내서 이렇게 확인하시면 이렇게 이쁘게 됐죠. 이렇게 제가 잘 된 것들은 다 잘라버렸어요. 그래서 이쁘게 됐는데, 자, 여기 구멍을 파줄 거예요. 자, 구멍 파실 때는 이제 요런 실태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가운데 파는데, 이제 그냥 지나가 버리면 여기가 잘못하면 뜯어지겠잖아요. 그래서 앞부분을 바늘이라든가 이렇게 스티치핀 같은 게 있으면 이렇게 고정을 하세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요게 지나가더라도 한번 걸리겠죠. 그래서 이렇게 넣으셔가지고 쭉 이렇게 하시면은 걸리겠죠. 그리고 바늘 빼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단추구멍이 완성이 되겠습니다.